준비되셨습니까? 대장님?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열어봐.
아, 오늘 회장님을 위해서 한 가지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아, 회장님이 어, <laughs>
회장님 가운. 회장님 밤에만 입는 가운.
예, 회장님이 지금 어, 둘째 아이를 출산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둘째 아이를 이제 어, 기다리고 계신 분들, 임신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몇 가지 우리가 아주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을까라고 어, 이제 기획실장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회장님께 좀 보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꽁트 잘 들어가네, 갑자기. <laughs> 갑자기 꽁트 하네.
어, 갑자기 생각났어.
그래서?
그럼 제가 이제 질문을 드리면 어, 주옥 같은 멘트 혹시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음.
허하시겠습니까? 좋습니다.
나 약간 중국인 회장 같아.
<laughs>
의상이? 중국인, 어.
금이, 어, 금이 너무 없어. 금이 너무 없어. 어. 자, 첫 번째. <clears throat> 아, 두 번째 아이를 출산하셨습니다. 첫 번째 우리, 우리 첫째 소담이도 아, 제왕절개로 출산을 하셨었죠.
음.
어, 제왕절개를 선택하신 이유가 혹시 있으셨나요?
소담이가 이제 올타임 역아였기 때문에 이제
음. 음, 음. 가급적 영어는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습관적이라서.
네.
그래서 계속 머리가 위로 있는 역아였기 때문에 이제 아, 웃기지 말라고!
Yes.
배 아파. 아, 배야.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아기를 돌리려고까지 했는데
어. 어. 둔위 회전술.
둔위 교정술, 어, 역아 회전술.
둔위 교정술. 그리고 역아 회전술.
어, 그래서 이제 그거까지 이제 중앙대 가서 그 애를 돌리기까지 했는데 그 선생님이 애가 골반에 딱 껴있다 그래서 역아로 출산할 수밖에 없다 해서 방법이 없었지.
음. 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했지. 소담이는 머리가 여기 있었고 배가 여기, 이제 이제 출산하려면 여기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안 돌았어.
음, 그치.
그럼 이거를 해줄 수 있는 게 대한민국에 몇 군데 안 되죠.
어, 음, 음.
중앙대랑 뭐 성심병원? 거기 가가지고 돌렸는데 그 나 없었어.
그때 오빠 없었지. 어, 혼자 갔지.
나 해외에 있었던 것 같아.
아, 무슨 소리야. <laughs> 아, 배 아파. 남부터미널에 있었어. 남부터미널 본사에.
어, 근데 왜 안 갔지?
근데 오빠 연차 쓰지 말라 그래.
혼자 간다 그랬나?
어, 혼자 간다 그랬어.
그래서 이거 여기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돌리는데 그걸 했는데 안 돌아갔어.
아무튼. 음.
소담이 여기에 뭔가 자궁 같은 데 껴있다고 했던 것 같아.
골반, 골반에 껴있다.
어, 그래서 제왕절개를, 제왕절개를 엄청 하고 안 하고 싶, 자연분만을 하고 싶어 했지만 어쩔 수 없이 제, 그 제왕절개를 했다.
한 번도 안 돌아보내라서. 안 하고 싶었지. 어. 음. 막 울었던 기억이 나.
음.
그래서 제왕절개 수술을 첫째 때 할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원래 첫 번째 제왕절개 하면 둘째도 이제 제왕절개 하는 게 대부분이어서, 그게 혹시 그러니까 브이백이라고 해서 자연분만을 할 수도 있는데 그걸 하는 병원도 몇 개 없고, 그 다음에 혹시 자궁 파열 이런 게 나타날 수 있어서.
음. 보통 그치, 왜 그러지? 아, 그 한 번 제왕절개를 하면, 아, 한 번 쬐으니까 그게 이제 하다가 압 때문에 째지면 애는 이렇게 하는데 또 이게 또 안 되니까.
음, 파열될 수 있어서. 어, 어,
그래서 사실 여보가 둘째를 브이백이라고 이제 하고 싶었는데 내가 하지 말라 그랬지.
음, 하고 싶긴 했지.
음.
음, 맞아. 오빠는 좀, 맞아. 그때 여가 회전술도 나한테 하지 말라고 했었어.
위험 부담을,
기억나? 여가 회전술도.
어, 어, 그냥 그게 나는 이거지.
어. 굳이 왜 하냐고.
이제 우리 자연분만을 하면 아이가 뭐 의지가 더 있고 막 이런 속설들이 있는데 나는 그런 건 전혀 없고, 여보가 그런 출산의 희열을 느끼고 싶다고 하면 그런 건 좋은데 굳이 어, 위험을 부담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게 이제 나.
그것 때문 아니었어. 어, 애를 낳아보고 싶었어. 어. 희열. 근데 남편이 그렇게 얘기해주는 건 좋은 것 같아.
어, 난 어차피 여보 편이니까. 방금 멘트 좋았죠?
다음 질문.
제왕절개를 두 번 했습니다. 두 번 했으면 한 번 째고 거기를 아물었는데 거기를 또 짠 거 아니야?
응, 응,
그, 그 부위를 그대로 째, 째는 건가?
응, 응.
그럼 더 아, 아프거나 하지 않았나?
두 번째 쓰니까 당연히 더 아, 아프고,
음. 어쨌든 마취했을 때는 안 아프고 마취 중이니까 이제 마취가 풀렸을 때 통증인데 그게 더 아팠던 거지.
음.
더 아픈 건가?
그리고 약간 아는 거여가지고, 아는 통증이니까 좀 예고편처럼 무섭기도 했고,
아는 통증이니까. 어느 정도 아픈 거야? 막 예를 들면 막 여보가 해- 평생 했던 것 중에 제일 아파?
어, 그렇, 아니, 나는 연, 무릎 연골 수술했었는데, 그때도 많이 아프긴 했는데,
사랑니 빼는 거에 몇 배? 여보 사랑니 안 빼봤지?
아유, 어, 안 빼봤지.
아 근데 왜 아,
실수. 아, 왜요? 아, 나 진짜 웃기지 마.
아 웃을 수가 없지. 맞아, 웃을 수가 없어.
빵빵 터지는, 진짜.
어, 웃을 수가 없어.
아, 배야. 응. 그러니까 약간 불을 뒤엎은 기차가 내 배 위를 지나가는 느낌이야.
그럼 죽어.
아, 진짜 그만큼 막 불이 불타게 따갑고 엄청 장기가 막 이렇게 쏟아져 내리는
어. 아! 우리도 몰랐던 사실인데 제왕절개라면 뭐 예를 들면 주머니 같은 데서 예쁘게 칼집을 내서 아이를 쏙 꺼내는 게 아니라 배를 째고 그 안에 장기를 빼서 아이를 꺼내고 다시 장기를 넣고 재배치를 이렇게 한다고.
재배치. 다시 문 닫고.
그럼 여기서 막 장기가 이렇게 흔들린대 이렇게. 진짜 그래?
맞아, 맞아.
그거 참 신기하더라. 그리고 안에 가스가 차요.
맞아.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그래서 방구를 껴야 돼 계속.
맞아.
딱 방구를 껴야지. 안 그러면 뱃속에 산소가 있으면 이게 미스꺼, 미스거리고 머리도 어지럽고 할 수 한다 그러더라고.
음, 음.
그래서 한 첫째 날은 아예 뭐 마취 끝나고 나서는 못 움직이고 이튿날도 진짜 아팠고 그 이튿날 오후부터는 이제 조금 조금씩 걸어다니는 연습을 좀 해야 되지.
더부룩해. 음, 음. 소단, 아니, 아, 동화 보러 갔지.
<clears throat> 음.
제왕절개처럼 할 수 있으면 자연분만도 괜찮긴 해, 그치?
나, 나는, 그러니까 첫, 첫 번째는 사실 딱 소담이 낳고 나서 첫날 솔직히 그런 생각했어.
음, 음.
처음 출산해보니까, 오, 수술 괜찮은데? 생각보다 깔끔한데? 이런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마취가 덜 풀렸었던 거야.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러고 내가 이, 삼 일 날 되게 아팠거든? 아, 갑자기 사투리 나오네. <laughs> 아팠는데, 이제 그때는 뭔가 소담이가 계속 같이 있었고, 약간 막 그런 사랑?
음.
이런 게 좀 더 컸었던 것 같은데.
이제 이거 코로나 영향이지. 왜냐면 여기에 입원을 하니까 옛날에는 입원실로 아이를 데리고 와서 같이 자고 젖도 물리고 기저귀도 제가 처음날 막 바로 가- 갈고 계속 안고 있었는데 지금은 신생아실 밖으로 나올 수가 없어.
그래.
나는 본 적이 없어.
맞아.
유리 창 밖에서만 보고 처음 시작할 때만 보고. 근데 또 내일 조리원으로 가. 그럼 또 나는 이제 또 애를 못 보는 거지.
그치.
그게 그게 참 그거가 좀 아쉬운 것 같아.
아쉽지. 아쉬울 것 같아.
그게 제일 아쉽고 그거 이외에는 사실 내가 뭐 할 게 없. 난 지켜보는 거밖에 할 수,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음. 근데 두 번째가 더 아팠던 것 같아. 근데 그것도 기억이 뭐 조작되는 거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음. 왜냐면 첫째 때는 기록을 내가 찾아봤거든.
음.
소담이 낳고 다음날 우리가 병원에서 회를 시켜 먹었더라고. 광어랑 연어 세트.
아, 왜.
<laughs> 그때 그 선생님이 내가 임산 갓 출산한 이제 임산부가 먹는 겁니다 했더니 어, 그치 여기 그러니까 원래 깨끗하지만 한 번 더 소독했습니다라고 이제 포스트잇 붙여줬을 때 진짜 감동했어.
근데 어떻게 그랬지? 사진 띄워줘. 여기 사진 있잖아. 이름은? 그 집 이름은? 윈윈수산.
아니야, 윈스 아니야.
무슨 소리야? 윈윈수산 연어 광어였어요. 뭐, 왜 윈윈수산 먹고 싶어서 윈윈수산 갔잖아.
윈스 아니야.
아, 배달의 민족 시켰나?
배, 배, 배달의 민족 시켰어. 윈스 아니야. 자갈치 횟집이라고?
진짜로? 아니, 뻥이야. 아무튼.
그랬고 우리가 지금 오 일을 오박 육 일을 이제 입원했는데 첫째 날은 애기 놓고 어, 들어와서 운전기사 꼼짝도 못했고 두, 둘째 날 마취하고 하면서 어, 어, 이렇게 하면서 한 발짝 한 발짝 진짜 걸을 수 있었고 화장실 갔고 어, 화장실 가서 있고 셋째 날부터는 이제 그래도 조금 움직이고 지금도 막 편하진 않고.
응, 응. 전혀 못 움직여. 마취 풀리면서. 그때 처음 일어나서 동화 보러 가. 어, 어. 그래도 복대야 없이 걸어 다닐 수 있고.
음. 근데 내가 제왕적 근데 나 첫째 소담이 때는 못 느꼈던 두 번째 그게 있는데 배가 안 들어가.
응. 뭔데? 아, 오빠 그때 몰라서 그래.
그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이런 거였던 것 같아. 그때는 소담이가 있어서 되게 오빠도 약간 소담이에 되게 맞춰져 있었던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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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솔직히 얘기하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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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기저귀 가는 법, 뭐 목욕시키는 법 이런 거 보고 막 이랬지.
어, 어. 되게 오빠는 소담이랑 되게 같이 있고 싶어 했고, 그 첫날 나는 우리가 모자동실을 안 한 줄 알았는데, 모자동실을 했더라.
했어. 했어, 했어, 했어.
근데 나 그때 솔직히 속으로 너무 서운하고 좀 힘들었거든.
왜?
그래서 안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내 몸이 너무 힘드니까.
아니야. 여보도 한다고 했어.
아 그때 내, 내 진짜 마음은 그랬어.
여보가 불렀는데 뭘.
아니, 아니야. 오빠가 하고 싶어 하니까, 아, 하는 게, 아니야, 아니야.
기억이 조작된 것 같은데.
그 일기에 다 있어. 그래서 하여튼 그런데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제 오빠가 나만 보잖아, 여기서.
음,
그러니까 좀 더 나, 나에 대해서 많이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 회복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음,
진짜로. 그때, 그때랑 똑같아. 그때랑 똑같은데, 그래서 내가 더 이번에 오빠가 나를 진짜 많이 도와주고, 진심으로 이렇게 한다는 게 느껴져.
그럴 수 있지.
왜냐면 그때 소담이 때는 막 배 아파 죽겠는데 라디오스타 막 연말 특집 보면서 막 깔깔대면서 웃고 막 나 막 못 걷는데 막 나 못 걷는 거 웃기다고 사진 찍고 이랬잖아.
음. 그거 같이 봤잖아. 여보가 라스 좋아해서 라스 틀어준 거잖아. 아, 엄청 하여튼 우리 소정이 특징이 있어요.
아, 무슨.
그때 막 이렇게 재미있게 하고 나중에 가서 이제 또 없는 소리 또 한다.
아니야. 아, 아니, 나 없는 소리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배야. 아무튼 결론은 이번에 진짜 오빠가 음.
음, 도움이 좀 됐나?
아, 좀 오빠 진심으로 내가 아픈 거를 좀 공감해주는 느낌? 그런 것도 느꼈어, 나는. 사이가 좋아서 그런가.
연기가 그렇지. 그 자연분만을 해본 적은 없지만 제왕절개 나는 사실 난 괜찮다고 생각하거든.
음, 음, 깔끔해.
왜냐면 딱 떨어져.
딱 떨어져.
왜, 왜냐면 언제 나올지 이렇게 그, 이, 고민하지 않아도 되고, 물론 자연분만에도 큰 장점이 있지만 이 제왕절개를 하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음, 좋은 것 같아.
계획할 수 있어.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나는 그 딱 위험 부담도 되게 적고 통 고통 고통도 적고, 그래서 그만큼 물론 이제 단점이라 그러면 회복이 바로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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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복이 안 되는. 솔직히 나 이번에는 좀 자연, 그러니까 소담이가 있어서 그리고 빨리 집에 가고 싶고 한번 해봤으니까 아, 빨리 회복해서 빨리 이제 이걸 시작하고 싶은데 와, 몸이 안 따라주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진짜.
그치. 자연분만 이렇게 낳고 바로 움직, 바로 움직이더라고.
어, 어, 나 좀 약간 이, 삼 일 차에는 아, 이렇게까지 안 되나?
음,
좀 내가 해, 해보려고 막 했는데 와, 쉽지 않더라고, 진짜. 그래서 좀 그랬어.
그게 좀 단점이야.
너무 아프고. 너무 아팠어, 사실 진짜.
우리는 뭔가 그래 자연분만이 언제 딱 나야지 그 전에 나만 나오지 좀 여유 있게 했지.
음,
우리 이 주 빨리 났지.
그렇지. 빨리 나왔지.
그러니까 딱 계획해서 그 전에 준비 다 하고 뒤에도 준비 다 하고 그 그런 어긋남이 없었다.
어, 어. 깔끔하다는 이유가 여, 여자들이 출산할 때 제일 안 좋은 최악의 케이스가 뭐냐면 알지? 진통은 진통대로 다 겪고 응급제왕하는 거란 말이야.
진통제로 하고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솔직히 애도 안 낳아봤지만 진통, 뭐 양수파열, 이슬 비치는 거 솔직히 뭔지 몰라. 한 번도 해- 겪은 적이 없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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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진짜 운 좋게 수술 전에 그게 하나도 안 와가지고 그냥 딱 수술만 하면 됐었어서 감사하지.
음, 잘 됐지? 난, 난 괜찮은 것 같아.
응, 우리가 원하는 날에 둘 다 나왔고, 그치?
셋째는 그러면
배 진짜 세 번은 못 자. 빨리.
정관수술?
갑자기 움츠러든 어깨.
어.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여러, 여러 분야에서 많이 이제 힘들어 하는데, 그 임신 출산도 역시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것 같긴.
응, 응,
나는, 나 소담이 때가 기억나는 게 진짜 막 보자마자 이, 이 그 차오르는 그 부성애가 막 미쳤, 미치, 미쳤다 막 이랬는데, 이제 내 눈에 실제로 보이질 않으니까, 아, 막 사진 보고 동영상 봐도, 어, 정말 내가 맞구나?
응, 응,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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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치, 그치. 그치. 맞아, 오빠 진짜 그럴 거야. 맞아. 뭔지 알아. 맞아, 내 맘. 애 바뀌었나?
내가 맞겠지?
이런 생각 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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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목구비 확인하고 막, 어, 막 이렇게 막 빨리 이제 피부를 좀 왔으면 좋겠는데 그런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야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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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낳고 애를 이렇게 애 볼을 만지고, 그러니까 애를 진짜 아는 게 삼 일 만에 아는 건 있으니까 눈물 나더라.
그러니까 그거 진짜 좀 적인 것 같아.
그때는 좀. 음, 그건 좀 아쉬운 것 같아. 뭐.
어, 출산을 준비하는 분들의 팁이 있다면?
음, 나는 그때 임산부 요가 하면서 그 출산을 한 사람이 열 명 중에 나밖에 없었거든? 근데 그때 되게 임산부들, 초산인 산모들이 되게 많았는데 고민이 되게 많았어. 출산 방법에 대해서. 어차피 지금 우리 제왕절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만. 근데 나는 그 사람들한테 꼭 해주고 싶었던 말이 그, 그 당시에는 되게 자연분만 할까 제왕절개 할까 되게 고민되거든. 그리고 되게 무섭고.
음, 음, 음,
근데 사실은 출산의 방법은 그렇게까지 크게 중요하지 않, 않다는 거를 진짜 꼭 말해주고 싶었어.
음.
그러니까 어, 낳고 나서 그 뒤에가 더 중요하지, 사실상 자연분만을 고집하거나 뭐 선택적으로 제왕을 한다거나 이런 고민들에서 막 어떻게 되지?
육아가 더 중요하지 출산의 방법보다는.
막 어, 그냥 그냥 진짜 출산하는 거.
가벼운 마음으로 선택해라.
그리고 아 이런 거 있었어. 그러니까 제왕절개를 하는 사람들은 나름의 약간 그런 것도 있어. 피해의식까지는 아니지만 뭐 뭐라 뭔지 알 못했어.
어, 난 자연분만 못했어. 뭐 이런 이런 느낌?
자연분만 못했어.
아, 어, 오케이.
뭐 어른들이 보기에도 그 그런 마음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결국 산모의 선택이랑 산모의 상황에서 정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음, 너무 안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알 것 같아. 아, 음. 도착 방법이면 예를 들면 부산 가는데 케이티엑스 탈 거냐, 뭐 버스 탈 거냐 이런 이런 <laughs> 이런 느낌 아니야?
그래, 그래. 어, 어. 결국 애를 만나는 그게 훨씬 중요한 거지.
그치, 그치.
음,
건강하게 애기만 태어나면 되지. 뭐 그런 건 전혀 뭐 그런 사람도 이제 요즘 많이 없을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럼 좋을 것 같고, 음, 이제 출산을 앞둔 남편 분들은 어, 어, 좀 아껴주면 좋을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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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그리고 좀 이해해주고.
응.
나도 막 이해를 많이 해주는 편은 아니잖아.
첫째 때보단 둘째 때가 더 잘한 것 같아.
같이 있었기도 했고.
음. 근데
오빠 진짜 고마웠었던, 우리 둘째니까. 진짜 제일 고마웠을 때는 내가 앉아있고 힘들어서 소담이랑 계속 놀아줄 때. 그때가 제일 고마웠어, 진짜.
아,
나한테 계속 앉아있어.
그치.
너 들어가 자라. 소담이 오빠 혼자 다 보고.
음,
그런 거 진짜 그게 제일 고마웠던 것 같아. 돌이켜보면.
음. 그렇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어, 첫째를 기다리고 있었다면 이제 아, 아내에게 진짜 사실 그런 거잖아요.
음, 둘이 노는 거.
예를 들면 어, 뭐 나 저것 좀 갖다 줘라고 해서 여보도 갖고 올 수 있는데 갖고 와주면 고맙잖아요.
음,
별거 아닌데. 그런 거 해주면 좋을 것 같고, 둘째가 있으면 둘째라면 첫째랑 잘 놀아주고, 이제 나 좀 있으면 소담이 재우러 가겠다.
둘이 많이 놀아야지. 음, 음, 맞아.
그렇지. 좋은 좋은 추억이었어. 이제 둘째, 저희는 셋째 계획은 없거든요. 셋째 계획은 없으니까.
어떻게 하시나요? 예고편? 아, 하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
뭐를? 수술을?
나는 오빠한테, 어, 어떤 집 와이프들은 되게 막 으름장 놓거나 약간 그렇게 하는 집도 있잖아, 뭐.
정말 수술! 씨! 뭐 이렇게.
어, 어, 아니, 그렇게 안 해도 그렇게 뭐, 그러니까 협박하거나. 근데 나도 어, 나 오빠한테 좀 약간 그런 영향이 있는지, 아, 내가 이걸 오빠한테 주장할 순 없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자유지. 개인의 자유지.
그러니까 자유인다 생각 드는 거야. 그런데 오빠 스스로 하면 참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해.
음, 음.
왜냐면 우린 잘생겼으니까.
애기가, 애기가 참- 난 다 말고 나 잘생겼다 그랬.
여러 가지 이유로.
어. 그러니까 축복이지 사실.
그럼.
아까 보니까 열세 명씩도 낳더라.
아, 배 아파. 출생신고하고 들어. 그걸 너무.
어, 출생신고.
어.
오늘 출생신고를 하고 등본을 보면 네 줄이 생겼습니다.
대박. 대박.
혼자 태어나서, 혼자 태어나진 않았지.
감동, 감동적이긴 하다.
음. 태어나서 여보랑 나랑 만났는데 이제 네 명이 이제 된 거야.
음. 소정, 소담, 동수, 동아.
그렇지.
밸런스가 맞는 것 같긴 해.
음, 잘 이제 뭐 팀, 팀워크이지 뭐 이제 같은 팀이니까 이제 잘 살아봐야지.
그치. 음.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한 이천삼십
음. 왜?
년까지는 아 진짜 건강하고 무탈하게 좀 지냈으면 좋겠다.
음. 진짜.
음.
고생 많았어.
고마웠어, 오빠, 진짜. 고마웠어. 아, 그거 찍었어요? 찍었어, 그거?
아니야.
아,
진짜 웃긴 거. 이제 이 제왕절개를 하면, 아, 원래 모든 이상 출산이 그래?
아, 제왕절개가 아니라 모든, 모든 출산이 그래.
배가 이렇게 나왔잖아. 이거 봐봐. 배, 배가 이렇게 나왔어.
들어갈 것 같지.
그럼 이제 출산하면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래. 그냥 한 저, 임신 오 개월, 육 개월 차까지.
오 개월 배, 오 개월 배. 이십 주 배로 딱 돼.
어. 그 소담이가 애기 한 명 더 있냐.
모든, 어.
<laughs>
포포 한 명 더 있는 거 아니야? 다시 뱃속에 들어간 거 아니야?
그게 참 신기하다. 그래서 아, 이래서 산후 우울증이 오는구나. 스트레스.
음, 난 튼살도 있으니까. 나 지금 내 배 안, 일부러 안 봐.
아, 괜찮아.
튼살도 안 보고. 음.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자궁이 몇백 배, 어, 백 배였나?
백 배, 백 배, 백.
늘어나잖아. 근데 지금 자꾸 자궁 수축제 먹는 게 이게 점점 수축을 해야 한단 말이야. 그게 모유 수유하면서도 수축을 하고 점점점 이게 자궁이 작아지면서 배가 들어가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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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시간이 꽤 걸려.
그치.
음. 그걸 자기가 이제 알았다는 것도 신기하다. 하이사, 나, 나도 그때 막 튼살이나 이런 거 보여주기 싫었어가지고.
여보 이렇게 막 크지 않아? 어, 한 번도 안 보여줬어.
아니야.
여보 배 튼살 이번에, 이번에 처음 알았지.
커, 아, 내가 안 보여줬지. 그치, 그치, 그치.
그랬어. 아무튼 우리 잘해보자.
음, 진짜.
잘해볼게요. 됐어.